지금 우리 <clears throat> 이인아 선교사님 가정이 실시간으로 함께 예배하고 계신데요. 먼저 이인아 선교사님 가정 좀 소개와 또 이번에 카톡방에 간단하게 좀 올려드렸습니다만은 또 이번에 스리랑카 사역에 대한 선교사님께서 보고 느끼신 것을 좀 나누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마이크 켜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희 스리랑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알려주시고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이신 예수님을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저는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성경의 끝을 향하여서 달려갈 것입니다. 정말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분들께 감사드리고 정영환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김선중 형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얼굴을 안 보고 화면을 안 보니까 어떻게 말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그냥 기도 부탁할 이야기만 하시면 됩니다.
예, 스리랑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기가 굉장히 복음을 전하는데 핍박도 심하고요. 목회자들 마음에 많이 강팍한 마음들도 많고 순수하지만은 아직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화면을 클릭해 보시죠. 하시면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
계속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이 귀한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아직 그 바탕이 깔려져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너무 필요합니다. 정말 스리랑카에 합당한 자, 평안을 받을 자, 옥토와 같은 자, 전도의 문을 열 자들을 저에게 붙여주셔서 스리랑카 이 25개 구를 하루속히 살릴 수 있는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되는 스리랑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집사님도 한 말씀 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스리랑카입니다. 이렇게 화면상으로 또 성도님들과 인사드리고 교제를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앞으로 저희 스리랑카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 또 저희들도 예수사랑교회를 위해서 또 정 목사님을 위해서 여기서 멀리서만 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간략하게 좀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처음 갈 때부터 좀 이렇게 사단이 발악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중국 비자가 안 나오고 중국에는 이제 블랙리스트로 되어 있는데 제가 가는 비행기가 상해 푸동공항을 거쳐서 스리랑카를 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공항 안에서 뭐 연결편 타고 가는 거라 이미그레이션을 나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착륙해갖고 문이 열리자마자 공안 3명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를 찾고 당신이 장영학이냐 그래요. 그렇게 해가 저를 3명이 데리고 나갔거든요. 알고 봤더니 그 상해 공항은 안에서 연결편을 탈 수 없고 일단 이미그레이션을 받고 나갔다가 다시 타야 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저는 입국 허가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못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 입국 심사대 안쪽에 어떤 방으로 데리고 가서 이제 모든 짐, 휴대폰 이걸 다 이제 다 가지고 가서 이제 검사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1시간 반. 그래서 제가 이제 왜 내가, 저는 알고 있죠. 왜 이 사람들이 있는지 아는데 시침을 떼고 내가 왜 여기 들어와 있어야 되느냐 이유를 설명해 달라 그랬더니 말해줄 수가 없대요. 말해줄 수가 없대요. 그리고 당연히 내가 교회 목사고 선교사기 때문에 당신을 여기 잡아놓는다 하면 이게 인권상 문제가 되니까 말해줄 수가 없대. 가만히 있으래요. 자기들이 파악을 할 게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은근히 이제 바람을 더 잡았죠. 여기 한국 영사관이나 대사관 사람 전화를 해달라. 왜 나를 여기 잡고 있는지 알고 싶다. 그러니까 지금 그 전화도 연결시켜줄 수가 없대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자기들이 제 짐을 찾아서 연결편으로 붙여주고 저를 연결편 시간까지 같이 있다가 그 비행기에다가 넣어주는 데까지 자기들이 있어야 된대. <laughs> 그럼 난 뭐 해야 되냐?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된대. 큰 일이 보고 싶은 거예요. 화장실 가야 되겠다니까 난감해하더니 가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안으로 문을 열어놓고 볼일을 봐요. 그리고 제 앞에 서가지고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참 기분 찝찝하더라고요. <laughs> 뭐야 싶어가지고 힘줘가지고 부지직 할 수도 없고 왜 나를 보고 있지? <laughs> 웃기잖아요. 화장실 문 열고 딱 이렇게 공항에 서가지고 제 볼일 보는 거 보고 있다니까. 내가 뭐 거기서 뭘 한다고? <laughs> 참 어이가 없어요. 중국이 참 복음 들어오는 게 이렇게 무서워가지고 덜덜덜 떨고 앉아있고 어정하게 마무리를 하고 한 1시간 반 있으니까 이제 연결편을 타게 됐는데, 아니 저는 이미그레이션 나가지도 않고 이 사람은 따로 다른 통로로 해가지고 다른 데로 막 데리고 가가지고, 제가 그 연결편 스리랑카 항공도 뭐 1등석 뭐 비즈니스석보다 제일 먼저 태워지도 경찰이 가가 이야기가 일본으로 바로 저를 공항, 그러니까 저는 막 경찰들 그러니까 주변에서 많이 봐요. 둘 중 하나라. 뭔 죄를 지은 사람 아니면 국가에 뭘 중요한 사람인지 하여튼 둘 중 하나. 경찰들이 앞뒤로 세 명이 저를 감싸가지고 싹 공항을 다니니까 <laughs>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상해 공항에 앉아가 그래도 중국 땅을 밟았어요. 한 번도 중국 땅을 못 밟을 줄 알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이 상해 공항에 특히 중국 땅에 진짜 이 복음이 증거되게 해주시고 이렇게 좀 중심으로 기도를 하고 도착을 했고요. 또 와보니까 이나 선교사님, 정집사님 그 원래 이렇게 섬겼던 목사님이 좀 유명한 목사, 저도 몰랐는데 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 한 분 계셨고, 그분과 동역해서 하시다 하시다 아마 이 복음을 듣고 아 이렇게 해서는 좀 안 되겠다 해서 얼마 전에 결단을 하신 것 같아요. 그 목사님과 함께하기가 좀 어렵겠다. 자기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원래 30여 명 목사님, 사모님, 선교사님들이 오게 됐는데 반 정도가 이 목사님하고 좀 영향을 받은 분들의 연락을 해가 못 가게 만들었습니다. 그 반이 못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하나님이 선교사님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완벽한 선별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전화에 안 올 사람이면 이번 시간표는 아니니까 선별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했던 정은범 선교사님 오셨는데 첫날에 되게 은혜를 많이 받으셨어요. 근데 이제 둘째 날부터 약간 조금 얼굴이 많이 이제 약간 경직돼 계시더라고요. 근데 셋째 날쯤 되니까 이 모든 걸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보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다라는 걸 본인이 느끼신 거예요. 이분이 공부도 굉장히 많이 했고 세종어학당이라고 스리랑카에서 어학도 가르치시고 뭐 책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메시지 때 저도 신학 공부할 때 뭐 점수도 잘 받았다는 이야기를 한 게 박사학위 어쩌고 이야기를 한 게 박사학위를 많이 받는다고 해서 전도를 잘하는 사람이 있다. 박사학위를 못 받아도 복음이 계시되면 전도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 이야기를 위해서 사실 저는 이번에 4일 동안 메시지를 거의 정은범 선교사님 들으시라고 전한 겁니다. 거의 목회자 각도에서. 근데 이분이 통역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정말 편하게 잘했고 거의 저희들이 21강을 다 다뤄본 적이 없어요. 해외에서 또 제 혼자 다 한 적이 별로 없고 매튜 목사님이 하거나 라이탕 목사님이 하거나 포란 목사님이 하거나 이렇게 교체 교체했는데 이나 선교사님도 고백했는데 이번에 완전히 이나 선교사님이 이 자료를 딱 활용해가 현지인 살리도록 교재를 그냥 쫙 연속으로 그냥 딱 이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일단 하신 것 같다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이렇게 들고 발꿈치가 상하게 된 거를 삼중직으로 이렇게 푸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거로 보이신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제가 녹아있다 그래 그걸 딱 삼중직이다 이렇게 나눴는데, 그리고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자기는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선교학적으로 보면 그 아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철학적 접근을 해서 복음을 말하려고 하는 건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본인은 보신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다시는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에게는 말 안 하겠다고 한 거는 뭡니까? 그랬더니 다른 말씀 안 하시는데 약간 신학적 각도로 보시는 걸 가지고 이걸 100% 다 이렇게 부딪히게 받으시면 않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게 목회자를 키우거나 선교사를 키운다기보다는 교회에 있는 평신도 사역자를 키우는데 신학 공부를 가르치기에는 어렵고, 그러나 복음, 여호와 증인도 성경을 가지고 할 때 똑같은 성경을 쓰지만 해석을 잘못해서 풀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평신도를 위해서 만든 교재고 전도를 위한 자료입니다. 그렇다면 뭐 좋은 것 같다. 그렇게 이제 마지막에는 그렇게 하셨는데 이분이 딱 완전히 딱 이걸로 받으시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참 기도 많이 했거든요. 다 캄보디아하고 좀 비슷했습니다. 근데 캄보디아에 있는 그 목사님보다 훨씬 정문 선교사님 은혜는 많이 받으셨지만 우리가 찾는 분은 아니다. 아쉽게도 역시 완전히 언어를 출중하게 잘하고 준비된 이런 분들 찾는 거는 시간표가 아직은 아닌 거예요. 반면에 우리 이나 선교사님은 싱할라어하고 영어도 굉장히 짧은데도 이미 그때 지도 사진을 제가 붙여드렸지 않습니까? 거의 인도 바로 옆에 있는데 모양이 이렇게 보고 눈물 모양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인도양의 눈물, 뭐 인도의 눈물이라고 불리는 나라고, 홍차 실론이라는 이름이 사실 스리랑카 원래 국가 이름으로도 불렸다는데 홍차도 제가 먹어봤습니다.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하나님의 눈물이 되기를, 또 하나님의 기쁨의 눈물이 되기를 기도했고, 9개 주가 있고 그 주마다 25개 구가 있는데 이미 보니까 거의 그러니까 스리랑카의 중심부에서 약간 밑에 정도 20몇 군데를 이미 중요한 사람들을 찾아놓으셨어요. 이인아 선교사님이 예전에 이인아 선교사님도 좀 우물 파는 걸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 사람들 마음문을 여는 불교 신자들이다 보니까 기독교인이 가서 곧바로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니까 우물을 파면서 또 연결돼가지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지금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렸던 여러분들이 그 사역자 간증을 들은지는 몰라도 제일 첫 번째 간증했던 분 같은 경우는 남자 목사님은 굉장히 자기가 지금까지 아볼로처럼 성경의 복음 외의 것 다른 것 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게 또 끝까지 굉장히 은혜를 받은 분. 또 나머지 목사님들도 자기들이 옛날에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딱 부딪혔다. 그리고 마지막 날까지는 이분들이 완전히 더 좋은 영적 상태로 준비가 됐어요. 특히 한국말도 하고 싱할어도 하는 여자 목사님 두 분, 사모님이 계신데 이미 이인아 선교사님하고 팀을 이루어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좀 말씀 운동이 시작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스리랑카 전역을 순회할 팀들이 일어나도록 했는데 의외로 지금 거의 스리랑카의 한 7, 8개 주 정도에서 목사님들과 사모님들과 선교사님들이 왔기 때문에 이분들이 나중에는 이 메시지를 꼭 자료들을 달라, mp3로 달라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이 복음을 전하려고 사실 결단하고 맨 마지막에도 저희들이 손을 잡고 기도하는데 감사했고, 조금 이제 스리랑카에 아쉬웠던 거는 셋째 날 원래 우리가 현장을 나가서 전도를 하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한국 그 외국 목사님이 전화가 왔대요. 그 지역에 얼마 전에 교회 두 개가 무너지고 쫓겨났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지금 센터가 있는 지역에서 전도를 하면 더 핍박이 심해지고 그 센터도 유지를 못할 거니까 현장 전도하러 나가지 않으면 좋겠다는 전화가 목사님들한테 빗발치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못 갔어요. 가려고 딱 준비를 했는데 전화가 온 겁니다. 아이, 근데 이제 그 목사님 한 분이 현지 목사님 와가지고 가면 안 된다고 말을 얼마나 확신 있게 하는지, 모시고 나가도 안 되겠구나, 이미 졌구나, 이분들 마음 상태가 이제 두려움도 있구나. 그러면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제 성경의 전도에 대한 거는 깊이 있게 실제적인 걸 많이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복음까지. 근데 기존에 옛날에 막 이렇게 몰려다니면서 하는 전도가 아니라 우리는 예비된 사람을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지 근본 원인과 답을 말해주고 싶은데 들어보겠냐. 그 말한다고 우리가 불교인지 천주교인지 모슬렘인지 어떻게 알아요? 듣겠다는 사람에게 복음을 말해주는 거거든요. 결국은 끊임없이 가문에 영적인 저주가 내려오고 끊임없이 고통이 오는 문제의 원인 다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말해주고 싶은데 들어보겠냐. 그렇게 한마디 한마디로 예비된 사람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걸 실제적으로 못했어요. 근데 그 덕에 이나 선교사님이나 나머지 목사님들이 저희들이 가고 나면 우리가 찾겠다라고 이렇게 한 맺혀 하시더라고요. 또 어떤 여자 목사님은 한 지역에서 핍박을 너무 받아가 진짜 막 불교 신자들이 소똥을 갖다가 막 여자 목사님을 던지고 교회 와서 창문 깨고 막 작당을 해가지고 이 교회를 갖다가 쫓아내려고 지금 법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 지역에 계셔서 굉장히 영적으로 지치고 낙심한 가운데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메시지에도 소똥을 맞으라 그랬어요. 피하지 말고. 스데반이 돌 맞을 때 예수님 보좌에 벌떡 섰는데 예수 이름 때문에 핍박받으면 예수님 보좌에 서게 되고 그 맞은 게 하늘의 상급에 쌓이기 때문에 핍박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멸하시는 자들을 두려워해야 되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했는데 모두 다 이분들이 막 얼굴 색깔이 하루 이틀 3일 4일 되면서 너무 이분들이 막 밝아지고 기뻐하시고 그리고 지금 애타게 이제 저희들이 보니까 이 동남아시아나 서남아시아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 나라가 못 사니까 컴퓨터들이 개인이 없고 PC방들도 잘 없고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저희들이 찍었던 영상 전체를 줘도 돌려서 볼만한 환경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USB에다가 MP3로 전체를 또 이번에 인터넷이 되다가 끊어진 게 있어요. 후반절부터. 그래서 새로 이번 메시지를 유튜브 링크로 다시 재정비를 해서 전체로 유튜브 링크하고 그다음에 동영상하고 그다음에 MP3로 되어 있는 걸 갖다가 저희들이 해서 보내기로 했고 이번에 21강, 33강 같은 경우 33강은 저희들이 정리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21강을 듣고 33강 읽어만 봐도 되기 때문에 그 번역이 온전히 이제 수정 작업이 끝나면 그리고 예수사랑 서울교회 저기 프린트기가 뭐 잉크가 무한 리필이니까 종이만 가져다가 한 목사님당 한 5번씩 해가지고 카피를 해서 제본을 해가지고 책하고 그 자료들을 좀 발송해서 이나 선교사님이 순회하시면서 사람들 찾을 때 활용하시도록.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했던 성경의 핵심을 원래는 두 번 했어요. 첫날 한 번 하고 둘째 날 한 번 했는데 그 둘째 날까지도 정은범 선교사님 대개 그 성경의 핵심에는 은혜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인아 선교사님께 부탁드린 거는 메시지 링크 하나만 딱 여러 개 보내지 말고 한 개만 mp3나 유튜브 링크를 해가 목사님들한테 쫙 싱할라어를 듣는 사람한테 보내보시라. 그럼 그 중에 목사님들은 이거 뭐야? 예수가 그리스도? 이거 어느 목사고 이거 어떤 내용인지 듣고 싶다. 그런 사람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자료를. 그래서 이제 제가 쿠바의 아놀드 목사님이 저희들이 쿠바에서의 메시지 영상을 놔두고 책자 놓고 1대1로 앉아서 같이 보면서 양육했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이인아 선교사님들 이 센터에 딱 반응 온 사람들을 목사님을 한번 불러다가 요번 영상을 딱 보면서 같이 정리하면서 아예 제자 사역을 이제 뿌리 내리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자료가 너무 좋은 것은 교재 충실하게 메시지를 정확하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또 뒤에 재정 보고를 드렸는데 보통 저희들이 다른 나라 동남아시아 갈 때 돈이 제법 많이 들었는데 이번에 사실 그 건물도 굉장히 1, 2, 3층으로 돼가지고 아예 불교 제일 심한 지역에 센터를 얻으셨어요. 일부러 이번 집회 계기로 또 교회처럼 선교사 훈련하는 장소처럼 이렇게 하려고. 그리고 그 얻고 뭐 지금 뭐 스피커나 뭐 마이크나 의자나 막 강대상이나 이걸 전부 새로 다 하셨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좀 선교헌금을 이렇게 US 달러로 2,000불을 먼저 좀 드렸는데, 그 선교사님이 들어가는 뭐 식사비하고 통역비하고 이것 빼놓고는 나머지 1,000불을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원래 선교비 300만 원을 준비를 해가 2,500불 정도 US 달러인데 1,500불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요. 선교사님 다른 나라 사역하는데 쓰면 좋겠다. 그래서 그 지금 한 US 달러 1,000불 100만 원, 120만 원 정도 가지고 이번에 모든 그 오시는 분들 식사, 경비, 물론 제가 보니까 선교사님이 자신이 헌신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돌려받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선교적에 헌금 드리면 모자라거나 뭐 더 드리거나 이렇게 했는데, 스리랑카가 처음부터 자립하시려고 자비량 하시려고 이렇게 마음 담고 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귀하고 감사하고, 그 덕에 앞으로 동경이라든가 네팔이라든가 다른 나라에 큰 힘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지금 이제 외로운 싸움을 하셔야 되는 분이 이인아 선교사입니다. 이제는 외롭지 않겠죠. 우리 예수사랑교회나 마라나타 미션을 설치해서 영원한 동역자라고 믿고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좀 스리랑카 같은 경우도 본격적으로 좀 이런 사역들이나 자료들 공급하는 것들을 지원해서 이인아 선교사님이 순회할 수 있는 그런 팀들. 원래는 제가 그 금액 가지고 컴퓨터가 오래돼가지고 스마트폰도 이상해서 노트북하고 스마트폰을 그 나머지 금액을 좀 해서 하세요 했는데도 그냥 주셨어요.
오늘 바꿔야 되겠습니다. 마이크가 잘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제가 그랬습니다. <laughs> 그 휴대폰에 이제 한국 목사님들 골치 아픈 분들 번호 다 바꾸고 현지인 살리는 분들 연락처만 갖고 이제 한인들하고 많이 어울리지 마세요. 제가 캄보디아에서도 한국 선교사님들 해보니까 너무 복잡하셔서 한국 선교사님들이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걸려있는 게 있어서 또 그 한인교회가 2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1000명밖에 안 된답니다. 한국 사람. 900명 얼마 되는데 교회는 다 50명, 30명 교회가 경우랍니다. 그 정도로 지금 교회 힘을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단 사이비들은 들득을 한데 진짜 영적인 도피성을 9개 주 25개 구마다 구축하는데 우리 선교사님 가정이 완전히 쓰임받도록 계속 기도해야 되겠고 자녀들 2명도 너무 귀엽고 너무 복음 안에서 잘 자라고 있어서 하나님의 진짜 빌립보의 루디아, 고린도의 브리스길라 아굴라, 데살로니가의 야손처럼 스리랑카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진짜 준비한 귀한 가정을 만나게 하셔서 감사하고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순수하게 이 복음 전하기 위해 어떤 목사님은 자기가 땅 600평을 내놓겠다 뭐 그런 분도 있었습니다. 그 뭐 땅이 필요한 건 아니고 그게 필요한 건 아니고 진짜 성경의 복음, 성경의 전도, 성경의 끝을 가지고 뛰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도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고 일단 정은봉 선교사님 수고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통역이 제가 메시지가 진짜 빠르고 양이 많다 보니까 그걸 거의 21강을 다 이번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인하 선교사님 사역을 위해 하나님 큰 선물을 만들게 하셨다. 완전히 이거 가지고 이제 뛰시면서 진짜 많은 열매를 하나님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비된 자를 찾아서 세우고 계시는 그 다음 사역이 6개월이 될지 1개월이 될지 모르겠지만 시간표 오는 대로 그때는 전도의 실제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가서 돕고 확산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사역이 되려고 기도합니다. 이인하 선교사님, 정집사님, 자녀들 이번에 카톡에 올려드린 그 귀중한 목사님들을 위해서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이인하 선교사님, 정집사님 귀한 가정 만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 통역하신 정은범 선교사님, 이번에 현지 목사님들과 사모님, 선교사님들을 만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단 한 번밖에 없는 생을 주와 복음만을 위해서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귀중한 이번에 사역에 진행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번에 수고한 선중형제에게도 마음껏 축복하시고 이번 사역이 스리랑카의 피 맺혔던 눈물이 기쁨의 눈물로 바뀌어지게 하시고 정말로 스리랑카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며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스리랑카 9개 주와 25개 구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영세전에 예비해놓은 제자들을 찾게 되는 최고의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시간표에 중요한 사역이 마무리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이나 선교사님 가정을 통하여서 9개 주와 25개 구마다 창세전에 영세전에 하나님이 예비해놓은 제자들을 찾아 세우며 영적 추수할 도피성을 세우며 이제 하나님 시온성과 같은 교회들이 각각 지역마다 세워지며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이제는 스리랑카가 서남아시아, 동남아시아를 살리며 아직 전세계 200개 나라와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를 살려나는 최고의 축복의 나라와 가정이 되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